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난주간 특별 기도의 첫째 날입니다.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한 주일에 있었던 말씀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기도회를 통해서 함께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삶과 고난의 의미를 헤아려 본다면 좋겠습니다. 어, 요즘 워낙 재밌는 영상들이 많아서 길게 하면 안 볼 것 같아요. 저의 목표는 오 분인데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십 분 정도에는 맞춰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찬송가 잘 모르시죠? 제가 매일 찬송가 한 곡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찬송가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 오늘 기도는 노리치의 줄리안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선하심을 따라 당신 자신을 저에게 주십시오. 저에게는 당신만 있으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아닌 다른 것을 당신만큼 값 있다고 생각하고 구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만일 제가 당신 아닌 어떤 것을 구한다면 저는 늘 부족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직 당신 안에 있을 때 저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뜰에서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고 돈을 바꾸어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성전뜰에서 눈먼 사람들과 다리를 저는 사람들이 예수께 다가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 주일 설교 본문에 바로 이어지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성전으로 가십니다. 성전으로 가셔서 성전뜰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죠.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좌판을 둘러 엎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거라고 했는데 너희는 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하시면서 사람들을 꾸짖으시죠. 온유한 예수님의 모습만 생각한 사람들은 이렇게 분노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좀 낯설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려는 거룩한 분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성전 정화 사건은 예수님의 생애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데 이 사건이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성전 정화 사건이 무슨 의미를 가지길래 그런 걸까요? 예수님 분노하신 포인트는 사람들이 성전에서 장사했다고 하신 게 아닙니다. 당시 성전의 시스템은 이렇습니다. 제사를 드리려면 제사에 걸맞는 짐승과 화폐가 있어야 해요. 상인들이 그 역할을 했지요. 제사에 쓸 짐승을 팔고 로마 화폐를 성전용 화폐로 바꿔줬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들과 결탁해서 부당한 이득을 챙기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 바치는 거룩한 제물을 공급한다는 명목 아래 그 성전 시스템을 이용해서 자기 입속을 챙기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전 시스템이 타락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자기 입속을 챙기는 도구로 전락시킨 사람들에게 당연히 하나님은 아마 안중에도 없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거대한 탐욕의 카르텔에 분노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더 이상의 성전 제사는 하나님께 의미가 없다라고 선언을 하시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의 행위가 성전 체제를 유지하고 거기서 이득을 보고 있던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위협으로 느껴졌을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이 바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마음 먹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상을 둘러 엎으셨을 때 성전 뜰에서 눈먼 사람들, 다리 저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옵니다. 이 사람들은 몸, 몸이 성하지 못하다는 이유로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고쳐주시죠. 이 사람들을 고쳐주시면서 예수님은 성전에서 정말로 일어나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사람들은 예수님이 참되고 영원한 성전으로 그곳에 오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죠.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담을 허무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성전 시스템 같은 어떤 과정도 없이 바로 이제 소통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목사의 역할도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의 중간자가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도 모두 똑같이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나가는 거죠. 다만 앞에 서서 그 길 같이 가자고 초청하는 것이 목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목사 의존적인 신앙은 사실 건강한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죠. 여러분 각자가 단독자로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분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로 인해서 교회에 모이지 않는 요즘 교회는 커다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모이지 않아도, 목사가 돌보거나 어떤 역할을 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살아갈 수 있는가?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흩어지는 교회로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교회의 역할을 할 수 있는가? 도전받고 있는 것이죠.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성전에서 예수님이 소외된 사람들을 치유해 주셨듯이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은 치유받고 새롭고 영원한 생명이 허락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죠. 그게 성전입니다. 그게 성전이신 예수님의 의미입니다. 여러분의 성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성전 시스템은 잘 작동되고 있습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잘 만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주시는 생명력으로 충만한지, 누군가의 생명을 일으키는 하나님 손길이 돼서 살아가고 있는지 하는 질문입니다. 아니면 혹시 상인들처럼 예수님의 거룩한 꾸중을 들을 것 같은 그런 위태위태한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닌지요.
우리의 삶의 성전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함께 살게 하는 성전의 시스템이 잘 작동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주시는 활력을 충만할, 활력이 충만할 뿐만 아니라 다른 누군가의 생명을 살려내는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을 만나는 성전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삶의 활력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를 통해서 다른 누군가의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들을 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손에 우리의 삶을 의탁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또 알차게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도록 하죠.